나 영수인데!
나 영호인데!
좋다!
동네 백이. 네!
어이구.
영식인데!
어이구.
나 영철인데!
나 광수인데!
나 상철인데! 외로워!
잘 쉬셨습니까?
자, 또 다 같이
네.
잘 쉬셨어요?
어, 향수 좋은.
이동합니다.
어, 맞아. 뭔 냄새지?
아, 남자들 냄새인가?
어, 그런 것 같아요.
뿌렸어요?
어, 향수 누가 뿌렸어요? 어, 향수 냄새 확 난다.
살냄새?
어.
아니야.
어, 살냄새 괜찮은데?
너무 떨린다.
첫 데이트 가야죠.
메인 이벤트니까.
자, 첫 번째 데이트 앞두고 계십니다.
떨려.
가야 됩니다.
솔로나라 이십사 번째 첫 선택 들어가겠습니다.
응?
오늘 데이트 신청은 남자들이 하겠습니다.
네? 뭐야.
선택은 여자들이 하겠습니다.
그렇죠.
아.
뭐지?
신청은,
아, 신청은 하고.
궁금하네요, 근데 진짜. 왜냐면 지금 자, 자기소개 이후에 누구를 선, 선택해서 첫 데이트를 나갈지는.
예.
네.
야, 아주 제가 가늠이 안 돼요.
자, 영수 씨입니다. 자, 첫 번째 솔로남 우리 영수. 문을 등지고.
아, <laughs> 네, 아니, 예, 그쪽 방향입니다.
아니, 아니, 문 보고 해야죠. 예, 예.
여기요?
네.
자.
긴, 긴장돼서, 긴장돼서.
옥순님 하겠습니다. 질문을 했을 때 아, 답변이 좀 너무 해외도 갈 수 있다.
해외든 상관없다고 그랬으니까요.
야.
그래서 아 그냥 나는 그대로 고 약간 <laughs> 이런 느낌으로 한번 데이트 된다면 뭐 이렇게 좀 얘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하지만 옥수는 나갈까요?
자, 심호흡하고 불러보시죠.
외쳐, 외쳐.
나 영순대! 지금 춥고 외롭다! 나랑 저녁 맛있게 먹으면서 얘기할 사람 나와줘!
긴장 많이 돼서.
안 들렸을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너무 작아.
안 들렸을 것 같아.
좀 더 크게.
크게 했어야 되는 거죠. 영수인지 영호인지 모르잖아요.
잘 안 들린다.
안 들렸어.
너무 작아.
아.
아.
없습니다.
잘 안 들려. 잘 안 들려.
뭐라고 하는지 잘 안 들려. 뭐라고 하는지 안 들려.
잘 안 들리지만 갔다 올게요.
어? 어?
잘 안 들리지만 갔다 올게요.
어? 와, 진짜 어떡하지? 예측할 수 없는 저 매력이.
뭐야?
어?
진짜 엄청 좋아하시겠다.
영수한테 갑니까?
진짜야?
옥순! 첫 번째가?
신뢰 미쳤어.
그니까.
우와!
대박!
아, 막, 아, 이거 어떡하지? 의도한 건 아니지만 분량이 미친 듯이 나오는데, 와.
미쳤다!
와.
대어가 왔어요, 대어가.
아니, 형이 늘 얘기하는 이려면 되나 봐.
에프에이 대어가 왔어요. 대어가 왔습니다.
또 영표 되는 줄 알았어.
너무 어려운데요. 한 명만 골라야 되죠.
예, 예.
지금 옥순 씨는 다 대화를 해봐야 되는데.
영수님.
이야.
어, 아무래도 이렇게 나이가 저랑 좀 두 살 차이 나니까 결혼에 대해서 결혼관 얘기도 해보고 싶고 또 이제 지역적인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것도 좀 얘기해보고 싶고.
어쨌건 첫 번째.
오.
조금 시간 걸리길래 아, 또 영표인가? 약간 이 생각할 때쯤 딱 문이 열려가지고.
좀 천천히 나왔어. 일부러.
아.
쫄깃하게 해주려고.
아, 옥순님 진짜.
재밌잖아.
어, 아, 사람 마음 들었다 놔놨다 하는데 음. 고수다 고수. 아, 아.
자, 이제 영호죠.
아, 영호 씨도 꼭 한 분이 나오면 좋겠는데.
영호는 누구를 원했을까요?
저는 영자님이요.
영자, 아, 영자, 아까 영자지.
어제 좀 약간 티키타카가 조금 통했다 생각은 하는데 그걸 좀 더 확인해보고 싶어요. 어, 그 아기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그걸 또 업으로도 하시는 게 좀 더 매력적이었고 어, 역시 좀 뭔가 시원시원한 모습이 좀 더 마음에 들었어요. 나 영혼데!
좋다!
좋다!
나 외로워!
잘했다, 동생아!
나랑 달 구경하러 가자! 빨리 나와!
뭐, 음.
좋아!
그래.
들었어, 들었어. 이제 영호 온 거는 들었어요.
확실히 들었어요.
자, 자 영자 씨. 바뀌었다고 그랬잖아요.
뭐 갈비탕 먹으러 가자?
갈비탕? 갈비탕?
갈비탕? 몰라. 뭐, 뭐 먹으러 가자 이랬어.
아이스크림 사러 가자?
아, 뭐 먹으러 가자 이랬어.
나오나요? 나올까요? 나올까요?
한 분이 나오
한 분이 나오면, 영자가 나오면 영호는 진정한 달을 느낄 수 있는데 고요하네요. 음.
아, 아 앵글에 잠깐 속았습니다.
아, 영호를 선택한 솔로녀는 없었습니다. 고독정식 확정.
아.
괜찮아. 음.
데이트 신청할 때 멘트가 달 구경 가자였거든요. 반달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 멘트가 즉흥적으로 떠올라서 던졌고 안 됐지만 달은 여전히 예쁘니까 혼자라도 보자. 오, 순간적으로 좀 뭔가 안 좋긴 했는데 또 받아들여야죠.
그래. 괜찮아요.
미안해요.
음.
미안하다는 얘기는 이 순위에도 음. 영호는 좀 존재하는 것 같아요.
네, 아직 첫 데이트고. 네.
자, 영식.
자, 막내 패기. 오,
어이구.
영식인데!
어이구.
아, 패기 좋다.
나 외로워! 나랑 밥 먹으러 가자! 잘할게!
어휴, 이거 잘할게.
와, 잘할게. 아, 저런 거 좋다.
좋다. 간절하니까.
영자님. 아이들을 좋아한다 하셔가지고 밝은 이미지와 높은 텐션. 그래, 예, 그래서 한번 개인적인 대화를 한번 나눠보고 싶은.
한번 저희도 바래봅니다.
예.
예.
갑자기. 그래.
자, 영식.
진짜 외로운 것 같다. 어, 어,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나, 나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어, 이렇게 슬픈 표정 짓고 있어.
아, 그러니까요. 아.
어, 괜찮아. 영식아 올 거야. 문 열린다.
음.
아.
음, 가야 돼요. 어, 야, 영식 씨.
도 첫 데이트 선택은 받지 못했습니다.
영표 되는 장면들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네, 뭐. 근데 직접 이렇게 또 겪어보니까 이게 앞이 약간 순간 이제 안 보여, 안 보였다 해야 되나.
묘하죠, 기분이.
어, 그래서 너무 어질어질하더라고요.
볼 때는 재밌게 보지만 막상, 현장에서 겪어보면, 겪어보면 다르죠.
네, 막상 그럼.
달라요. 예.
하지만 그래도 차라리 매는 빨리 맞는 게 낫다고. 예.
아직 깁니다. 예.
재밌겠다, 몰리면.
아마 긴장감이 흐르던데 방송하는 거 보면.
자, 영철이죠. 한 명은 오시지 않을까?
아, 저는 한 두 번까지도 볼 거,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정도는
순자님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냥 웃는 게 뭔가 약간 되게 서글서글 하시고 사람을 되게 편하게 말해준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점들이 조금 배려하는 것들이 약간 좀 눈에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 맞아요.
그런 것들이 약간 조금 호감의 이유를 꼽자면 그러지 않을까.
영철님인가?
음.
자, 영철이 원하는 순자는 아직 남아있고요.
거지?
자, 이제 영철이 외칠 겁니다.
나! 영철인데!
오!
나 외로워! 나랑 밥 먹고 엄지척 사진 찍으러 가자!
엄지척 사진 찍으러 가자. 아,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웃겨.
자, 순자 씨.
순자 가자.
아, 이게 첫 선택이라 중요한 건 알겠는데. 아, 안 갈 것 같은데.
가요.
어? 우와, 됐다.
통했다.
됐다. 아, 됐다.
됐다.
오케이. 아이, 또 이야기를 나눠봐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회 먹으면 돼요. 회.
네, 그렇죠.
엄지척 사진 찍어가요.
어, 다행이다. 아, 진짜 어, 많이 떨렸어요, 진짜.
진짜요? 짜장면은 면했네요.
다행이네요. 감사합니다.
어? 또, 또, 또 있어?
두 분 나왔어, 진짜로?
그래. 내가 보기엔 한 분 더 있어.
아, 영수. 아.
어, 우리 또
패밀리. 아, 그러네.
또 그 자동차 멤버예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좀 검색은 해보긴 했는데.
영숙 씨 생각이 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요.
첫인상 때 추측한 모습들이랑 사실 자기소개 후 모습이랑 큰 차이는 없는데 둘이 따로 얘기해 본 적은 없으니까 한번 얘기는 해보고 싶어요.
어제부터 계속 제가 생각해보니까 영철님 얘기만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런 호기심 가는 요소들이 되게 많고 원래 저 사람 뭘까 궁금한 것부터 시작되지 않나요? 음, 그래서 한번
삼 대, 삼 대 일이거나 이 대 일.
삼 대 일이거나 이 대 일.
어. 한 명은 또 일 대 일이거나, 그죠? 그러면 삼 대 일, 이 대 일, 일 대 일.
긴장되는구만.
자, 이제 광수가.
광수, 광수.
선택한다면 저는 정숙님?
음, 아직 계십니다.
네, 선택할 것 같아요. 어, 이제 정숙님도 뭔가 하던 일, 이제 갑자기 이제
자기랑 스토리가 또 통해.
또 자기가 하고 싶어 하는 일, 이제 도전하는 그런 스토리가 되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그러한 입장에 서 있는 사람으로서. 아까 이제 뭔가 답변도 되게 멋있었고 약간 그래가지고. 나 광수인데 나 외로워. 오늘 금요일 저녁인데 맛있는 거 같이 먹자.
그러자.
음. 정숙 씨가 일단 나올까요?
오늘 금요일 저녁인데 맛있는 거 같이 먹자.
먼저 할게요.
예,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또 통해.
근데 의외로 남자분들 원하던 분들이 많이 나왔어요, 지금.
그러게요.
예.
예.
저예요.
어, 또. 두 분이나.
오늘 금요일 저녁인데 맛있는 거 같이 먹자.
광수님, 나 나갈게. 나갈 사람 없어. 나, 나 마지막에 나가고 싶은데 너 먼저 나가.
나갈 거면 내가 먼저 나갈게.
먼저 할게요.
이게 또 먼저 나가면 조금 더 접수가 빨리 되거든요.
어, 또.
자, 영자 씨도.
안녕하세요.
V라도 해야 되나요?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어, 또 되게 또 잘 어울린다, 서로 다.
몰아주기. 어, 몰아주기.
어, 발 돌리기 일보 직전이었어. <laughs> 발 가려고 이제 짜장면 먹으러 가려고.
에이, 거짓말.
아 진짜 안, 안 나와가지고.
야, 두 분도 신경전 장난 아닐 것 같은데.
광수. <laughs> 아, 일단은 어제 옷 빌려주셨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호감도?
좋았고.
음. 그게 좀 많이 커서 더 먼저 알아보고 싶어요.
광수님 자기소개
그렇죠. 바뀌었다는 게 광수였군요.
너무 매력 있었어요. 마인드 생각하시는 사고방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제가 좀 원하는 남, 남성상? <laughs> 네.
같은 남자가 봐도 광수 씨 참 건실해 보이고 듬직해 보여서.
기분 좋아요?
네, 아, 기분 좋죠, 당연히.
기분 좋으세요?
네, 엄청 긴장했어요.
아, 진짜요?
아, 영식과 영호는 조금 예, 아쉽긴 하지만 괜찮아, 끝난 거 아닙니다. 음.
어, 뭐야. 두 명의 여성과 함께 나타난다.
아, 순자 좀 씁쓸하겠죠? 왜냐면 순자도 광수를 계속 생각했는데.
그죠.
뭐 좋아하세요? 음식 가리는 거 있어요?
아니, 전혀 없어요.
음식 가리는 거 있어요?
어, 회 너무 좋아. 고기? 고기 좋아. 회 좋아.
고기 먹으러 갈까요?
어, 고기 좋아.
여기, 여기서 좀 유명한 걸로 갈까요?
한 삼십 분 걸리는데 좀 괜찮은 데 있어요.
좋아요.
어, 진짜요?
네.
알아보셨어요?
아, 네.
오.
좋아, 좋아.
순자 씨 씁쓸하지만 다음 또 저녁 시간을 노려보시고요. 자, 우리 대동물 수의사. 자, 우리 젖소남.
네.
아, 자기소개 듣고 많이 바뀌었습니다. 전 아마 영숙, 영숙님을 선택하지 않을까.
아, 이쪽은 영숙이었군요, 원래.
그냥 정신이 제일 건강해 보였어요. 자기소개를 듣고 이렇게 세련되고 우아하게 늙고 싶다는 그런 얘기를 하셨었는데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저한테는 재미있고 좋은 답변이었어요. 네.
둘이, 두 분이 잘 맞을 것 같지 않아요?
맞게 잘 맞죠. 근데 지금 어쨌건 이 영철한테 왔기 때문에 영숙 씨가
모든 에너지를 다.
어, 깜짝 놀랐어.
엄청 우렁찼어. 사자우.
깜짝 놀랐어.
아, 아, 아. 나 상철인데 외로워. 같이 밥 먹고 싶으면 밥 먹고, 커피 마시고 싶으면 커피 마시고, 술 먹고 싶으면 술 먹자.
어.
좋다, 담백하다.
음.
나왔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일 대 일.
어, 너무 괜찮을 것 같아.
이야, 첫 데이트인데 일 대 일이 두 커플 탄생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데이트 가서 좋죠.
네, 당연히 좋죠. 당연히 좋죠. 당연히 좋죠.
이제 뭐 가벼운 얘기만 하시는 게 아니고 되게 뭔가 깊은 얘기를 하려고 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뭐 가치관이라든지 생각이라든지 사상이라든지 약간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대화를 해보면 좀 재밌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아, 내 아픈 손가락들. 영호 씨하고 영식 씨가 좀 씁쓸하겠지만 이게 마무리는 아니기 때문에.
맞아요.
네.
예, 이제,
첫 데이트입니다.
할 수 있어요.
이제 첫 시작이기 때문에 그냥 아예 미리 경험할 거 빨리 경험해놓고 발동을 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영수 씨하고 옥순 씨 데이트 어떨 것 같아요?
아, 저는 가장 이제 기대되는 데이트이기도 한데, 어, 저는 생각보다 옥순 씨가 오히려 영수 씨한테 조금 약간 너그럽고 정말 안정적인 그 아빠 같은 그런 느낌의 영수 씨랑도 굉장히 잘 맞을 것 같다는 느낌도 있어요.
음.
저는 영수 씨가 이제 돌아오는 길에는 눈이 한 바퀴 돌아서 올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본격적인 첫 데이트를 이분들은 떠납니다.